네, 안녕하세요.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Khan Academy에 있는 banking 동영상들 중에서 두 번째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지난 시간에 한 거랑 크게 내용의 변화는 없고요. 네, 마지막에 그 ROE의 개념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 게 지난 시간과 비교해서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그 왼쪽에 은행의 그 기본적인 대차대조표의 모습이 나올 텐데요. 보도록 하죠. 지난 시간에 한 거랑 동일합니다. 먼저 은행을 운영하기 위해서 자기 돈 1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1억을 가지고 그 은행을 운영하기 위한 기본적인 빌딩을 만들고 그 빌딩 안에 금고를 또 사서 넣게 되죠. 자, 이렇게 금고와 빌딩이 만들어지면 사람들로부터 이제 예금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 예금이 10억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10억 중에서 일부를 예를 들어서 10%라고 해볼게요. 10%면 1억이죠. 1억을 현금으로 두고 나머지 9억을 다른 사람들한테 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1억을 따로 현금으로 보관하는 이유는 10억을 예금해 둔 사람들 중에 일부가 돈을 돌려달라고 했을 때 언제든지 돌려줄 수 있는 돈을 준비하고 있기 위해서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식으로 은행이 수익을 내냐 하면, 이익을 만드냐 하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9억을 빌려주게 되면 여기에 대해서 이자를 받게 됩니다. 그 이자가 10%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9억에 대한 10% 이자, 즉 9천만 원을 사람들한테 받게 되죠. 반대로 은행은 사람들한테 빌려온 10억에 대한 이자를 또 주어야 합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은행 통장을 갖고 있으면 이제 은행으로부터 받는 이자 수입이죠. 반대로 은행 입장에서는 이자 비용인 거고요. 그거는 10%보단 낮아야 되겠죠. 그래야 은행도 돈을 벌 테니까 그게 5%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10억에 대한 5%는 5천만 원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은행은 얼마나 이익이 남느냐? 자, 요 옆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자 수입이 얼마였죠? 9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자 비용은 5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자 이익이 4천만 원이죠. 근데 은행에 들어가는 기타 비용들이 있게 됩니다. 어떤 비용들이냐면 은행에서 일하는 사람들한테, 종업원들한테 줘야 되는 월급도 있을 거고, 또 빌딩을 갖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 세금들이 또 있을 겁니다. 뭐 전기세도 들 거고 수도세도 들 거고, 이런 모든 비용들을 합쳐서 1,000만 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자이익 4천에서 기타 비용 1,000만 원을 빼면 3천만 원이 되죠. 이 3천만 원을 다 자기가 먹는 게 아니라 또 국가의 세금을 또 어느 정도 내게 됩니다. 그 세금이 한 3분의 1을 낸다고 하고, 예를 들어서 3분의 1을 낸다고 하면 1,000만 원이 되겠죠. 그러면은 은행한테 남는 정말 순수한 이익은 2천만 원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대차 대조표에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어떤 변화가 생기냐 하면 자, 보도록 하죠. 빌딩과 금고가 1억 원치 있었죠. 그리고 1억이라는 캐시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덧붙여서 이 앞에서 장사를 해서 번 2천만 원의 캐시가 추가로 생기게 됩니다. 그쵸? 예, 그래서 여기서 1.2억이라는 캐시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빌려준 9억이 있을 거고요. 또 여기는 사람들한테 받은 10억이라는 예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10억이 있을 거고, 자, 여기서 나머지 이 부분, 자본 부분은 얼마일까요? 그전에도 얘기했지만 대차대조표는 좌우가 동일해야 됩니다. 따라서 여기는 1.2억이 돼야 되겠죠. 네. 왜냐하면 여기 이쪽이 총 11.2억이잖아요. 9억, 2천만 원, 1억, 1억. 그러니까 여기도 다 합쳐서 11.2억이 돼야 되는 거겠죠. 그리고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기존에 1억이 있었는데 1억이 있었는데 여기서 순이익 2천만 원 이 부분이 더해져서 2천만 원이 더해져서 자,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1.2억이 됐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ROE 개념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ROE는 우리나라 말로 자기자본이익률입니다. 자기자본이익률, 즉 어떤 말이냐면 자기 자본에서 자기 자본 대비 얼만큼의 순이익을 거두었냐는 거죠. 자, 우리가 본 이 은행의 예에서는 ROE가 얼마일까요? 자, 자기 자본은 얼마죠? 1억입니다. 1억. 그리고 이 1억을 가지고 얼마나 이익을 얻었습니까? 바로 2천만 원이죠. 순이익 2천만 원. 2천만 원, 1억. 이 비율은 얼마죠? 네, 20%가 됩니다. 그래서 이 은행의 ROE는 20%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